어떤 사람이 자녀를 낳는데 이 자녀를 잘 키웠습니다. 근데 이제 난 지 얼마 안 돼서 여행을 가게 됐는데, 여행을 가서 이제 어느 숲을 지나가게 돼서 그 자녀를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그 자녀를 잃어버린 상태에서 열심히 백방으로 찾았지만 제대로 못 찾았어요. 살 수 없이 이 부모님은 자녀를 잃어버렸나 보다 생각하고 살았어요. 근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예, 이상한 소문이 들리기 시작했는데, 어, 웬 아이가 늑대들과 같이 산다, 뭐 그런 얘기가 들리는 거예요. 근데 이 자녀는 예, 부모님이 이제 자녀를 잃어버린 상태에서 늑대들이 길러준 거예요. 늑대들이 길러주니까 이 아이가 자라면서 늑대가 엄마인 줄 알고 아빠인 줄 알고 늑대처럼 소리를 지르고 어 소리를 지르고 늑대처럼 대화하고 또 예, 걷는 것도 제대로 걷지 아니하고 늑대처럼 네 발로 걷고 뭐 수염도 나고 늑대처럼 땅을 핥고 또 음식도 이렇게 예, 냄새도 맡고 뭐 그렇게 생활을 한 거죠. 늑대가 잘 길러준 건 참 고마운데, 예, 부모 입장에서 보니까 예, 이제 나중에 예, 어떻게 저렇게 해서 그 아이를 만나게 됐어요. 가만히 보니까 진짜 자기 아이예요. 이제 근데 이 아이는 부모님이 누군지 잘 몰라요. 근데 부모님이 봤을 때는 틀림없이 이제 어렸을 때 흔적이 있으니까 자기 아이인 줄 분명히 파악을 하고 그 아이를 데려다가 집에 잘 이제 살게 거처도 다 마련해주고 또 뭐 자기 살던 집이니까 아주 잘 방도 꾸며주고 그 아이를 위해서 여러 가지를 잘 준비해서 이렇게 애를 썼습니다. 네. 근데 같이 밥을 먹게 됐을 때 이 아이는 또 늑대 행동처럼 그렇게 밥을 먹는 거예요. 또 대화를 할 때도 제대로 대화가 안 되고 소리를 오 지르는 거예요. 또 예, 자꾸 밤 되면 자꾸 바깥에 나가려는 거예요. 추운데도.
그 머리가 자꾸 이렇게 예, 단정하지 못해서 깎아줬는데 또 그것을 또 싫어하는 거예요. 머리가 좀 푸덕푸덕하게 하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엄마를 찾아서 아빠를 찾아서 그 집에서 잘 살고 있는데, 그 집의 아들로서 살고 있는데, 예, 어렸을 때 옛날에 받았던 교육, 늑대한테 받았던 교육을 벗어버리지 못하고 이제 계속 늑대처럼 그렇게 사는 거예요. 부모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예, 자꾸 가르쳐, 너는 이제 늑대가 아니다. 너는 어? 늑대에게 기름을 받았지만 늑대가 아니고 너는 이제 사람이다. 그렇게 자꾸 가르쳐줘도 이 아이가 옛날 습성을 자꾸 잊어버리지 못하고 또 그렇게 행동을 하고, 음식 먹을 때도 핥아서 막 혀를 내밀고 먹고 늑대처럼 흉내내서 먹고, 부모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마음대로 막 살았을 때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너는 짐승 같은 존재가 아니고 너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존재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존재다. 너는 어떤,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냐면 내 아들이 생명을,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가지고 생명을 건져준 그 아들의 생명만큼이나 귀한 존재다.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지금 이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지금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생각을 바꿔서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옛날 과거의 잘못된 습관으로 다시 돌아가면 안 됩니다. 예? 자존심을, 자존감을 분명하게 가지시기 바랍니다. 정체성을 분명하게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아주 간곡하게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아주 유언적인 말씀을 하는 거예요. 생각을 바꾸세요. 유언이라, 유언하면서 무슨 유언장 써주면서 돈을 얼마 줄 것입니다. 뭐 이게 이 정도가 아니라 당신들의 삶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의 삶은 하나님 아들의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면서 하나님의 목숨을 버릴 정도로 그렇게 사랑받는 존재입니다. 당신을 위해서 그만한 가치가 있는 존재입니다. 지금 이걸 가르쳐 주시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예. 우리도 그렇게 예, 과거에 잘못 살았던 삶으로 살지 말고 이제 주님 만났으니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예수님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고난 많이 당하셨는데 그 당하신 이유가 뭐냐면 우리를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영생의 삶을 살기 위해서 그 가치 있는 존재를 그 바르게 가치 있는 존재로 바르게 회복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아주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고난당하신 뜻을 유언적으로 깨닫고 잘 믿음으로 사는 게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그런 것이다. 그걸 지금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첫 번에 십일 절로부터 보면은 이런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생각하라. 생각을 하라는 거예요. 생각하라. 그냥 막 살지 말고 그냥 주어지는 대로 보이는 대로 어 그냥 보거나 보이는 대로 생각하고 막 그렇게 행동하지 말고 그러므로 생각하라. 생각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어요. 예? 사람이 말이죠. 다른 짐승들은 못합니다. 사람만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예배 드리면서 자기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단 말이에요. 자기 자신이 뭐가 잘못됐는지 자기를 바라볼 수 있게끔. 그런데 짐승들은요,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잘 몰라요. 해놓고도. 근데 사람은 자기를 이렇게 띄워놓고 볼 수 있는 능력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생각의 능력이 생각의 능력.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이다. 한 일곱 여덟 가지를 쭉 이렇게 너희는 멸망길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존재였는데 이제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변화된 존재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방인이었다. 유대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통성을 갖고 있지 않은 피로, 육체적인 피의 개념으로 그렇게 갖지 않은 그런 이방인이었다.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는 무리라 칭하는 사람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완전히 이방인이죠. 이방인인데 예수 믿게 됐단 말이죠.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바깥에 있었던 사람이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었다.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고 약속의 언약을 받지도 못하고 그 약속의 언약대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기회마저도 없는 사람이었다.
그러면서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세상에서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였는데, 우리 십삼 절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이제는 죄인이고 희망이 없었던 존재고 영원히 지옥불에 갈 수밖에 없는 존재고 영원히 고통만 늘 어, 살, 느끼는 그런 존재였는데, 그런데 이제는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과 가까워졌느니라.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삶의 존재가 완전히 뒤바뀐 존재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꾸라. 하나님은 너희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 하나님의 생각으로 생각하는 것이 바른 생각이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의 생각이다. 그런 얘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얼마나 귀한 존재로 생각하시는지 그걸 지금 생각하라. 에베소 교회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편지를 쓰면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의 피로 이제 하나님과 화목된 그런 존재로 살아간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화평을 이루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라 그랬는데, 우리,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 자라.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과 화평하게 됐는데, 그 율법을 다 법정으로 된 율법을 폐하시고, 그리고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서 화평하게 만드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계시면서 이 율법의 조항도 다, 죄에 대한 무슨 율법의 조항도 다 주님의 피로 다 덮으시고 없애시고 씻겨주시고, 우리의 더러운 죄도 다 씻겨주시고 이제 깨끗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고 하나님께 마음대로 기도할 수 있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됐다. 그렇게 말씀해주고 아주 하나님과 친한 존재로 만드셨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주의 은혜 가운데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라고 권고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걱정이 되셔서 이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또 주시고 있는데 이 십구 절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에 같이 읽어보실까요? 참 중요한 말씀이죠. 시작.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이십 절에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이제 너희들은 외인도 아니고 이방인도 아니고 나그네도 아니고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다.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갖고 있는 존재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권속이라. 하나님에 속한 그런 백성들이다. 그렇게 말씀해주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 자녀들이 갑자기 집에 와가지고요. 나 옛날에 짐승으로 태어났었는데 그 짐승의 행동은 뭐 개 행동을 한다든지 뭐 사자의 뭐 이상한 뭐 소리를 지른다든지 그러면 이게 제정신이 아니란 말이죠. 야, 이게 정신 차려 이놈아. 그렇게 할 거 아닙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를 봤을 때도 예? 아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살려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자로 만들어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사람으로 천대까지 영원히 복받는 그런 길을 다 준비해 놓으셨어요. 그런데 나 이 생활 싫다고, 아유 나 다른 거 하겠습니다 하면서 막 그냥 이상하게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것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고 막 개 행동을 한다든지 이상한 짐승의 행동한다 그러면 하나님 마음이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이게 정신 차려라 이럴 거 아니에요. 지금 이 말씀을 전하시는 내용이 저는 그렇게 들려져요. 정신 차려라. 어? 이 말세 때에 돈만 생각하고, 말세 때에 무정하고, 말세 때에 부모를 거역하고, 정말 악한 생각만 하고, 짐승처럼 생각하고, 동물처럼 생각하고 그런 것을 생각할 때 하나님 얼마나 걱정하실까. 정신 차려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생각, 얼마나 귀한 존재예요. 예수님 짤이라고 하는 책도 나왔잖아요. 당신은 예수님 짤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셔서 우리의 가치가 얼마가 되느냐? 예수님의 생명의 가치입니다. 그 예수님의 생명의 가치를 돈으로 환산할 수 있겠습니까? 얼마나 귀한 가치예요. 우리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그 예수님의 가치를 받고 사는 사람인데, 그런 존재인데 자꾸 세상에 나가서 이상한 생각하고 이상한 말하고 어? 이상한 쌍말하고 욕하고 그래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권속이다. 이 말이에요. 모든 것이 다 포함됐어요. 하나님의 거룩한 권속이요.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를 받은 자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유업을 이을 자예요. 모든 하나님의 축복을 다 감당할 자란 말이죠. 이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 생각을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된다 하는 거예요. 이 세상의 풍속을 따르지 말고 세상의 권속들의 얘기를 따르지 말고 하나님의 권속이다. 생명을 얻은 자다. 그 생각을 가지고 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말씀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 거룩하게 살아셔서 또 정말 각 사람이 다 예수님이 그 안에 계시니까 다 교회예요. 건물마다 다 서로 연결돼서 하나 돼서 이렇게 가는데 주의 은혜 가운데 그런 영적인 사명을 가지고 그렇게 기도하며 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건물이 말이죠, 잘 세워져 가는데 어느 한 군데 이렇게 딱 문제가 생기면요, 교회가 전체가 한번 훅 하는, 힘들어지는 걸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자면 어느 교회 성도님이 한 분이 뭘 이렇게 실수하면 그게 또 이게 큰 교회적으로 또 힘들어지는 거, 경우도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뉴스에서 뭐 어느 교회가 뭐 무슨 뭐 있다고 소리 소문 나서 말이죠. 교회 전체를 영광을 가로막는 경우가 있는데 은혜 가운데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하나님의 권속으로 지어진 자로 사는 그런 축복의 역사가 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생각으로 나를 생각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셨는지 그 생각으로 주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못된 세상의 생각, 마귀의 유혹의 생각은 다 물리치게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삼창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